네, 우리가 이 시간에도 어, 정말 필요한 것은 어, 복음입니다. 그죠? 이 복음이 나한테 이 복음이 정확하게 정리가 됐을 때 어, 저는 참 제 인생이 진짜 어, 좀 편해진 것 같아요. 이 복음을 듣긴, 이 복음이란 글자를 몰라서 힘든 게 아니라 이 복음을 내용을 알게 됐을 때, 그리고 이 복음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것이라는 것이 어, 확인되고 믿으실 때, 자, 우리는 진짜 이 말씀, 요 글자 그대로 아, 복된 말, 음성이잖아요. 아, 이것이 나한테 어, 그죠? 완전한 답으로 어, 아, 그죠? 이것이 되는 만큼 내가 내 인생이 진짜 편해지고 <laughs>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이 문제는 분별하는 거라고 우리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음. 내 인생의 기준이 복음이 인 걸 알고 어, 이거를 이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놓칠 때가 많잖아요. 어, 그래서 그것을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내가 하나님을 떠났나 안 떠났나. 지금 내가 하나님 믿는다 하는데 내 마음에서 내 생각에서 또 내 삶에서 하나님을 놓치고 있는 것 어떤 게 있는지 또 확인해 보는 거. 그러면 내가 하나님 떠난 만큼 오는 것은 어, 죄와 저주 속에 사단의 속임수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죠? 왜냐하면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영적인 존재인데 내가 영적인 존재인 걸 모르고 그냥 육신적으로 느껴지고 보여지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면 어, 열심히 잘하는 것 같은데도 이 속에 있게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금, 어, 뭐라 그럴까? 원래 인간의 하나님 만드신 그 목적인 것 같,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만 되는데 그렇게 우리를 만들었는데 이게 놓쳤기 때문에 오는 문제죠. 그래서 나는 이 하나님을 떠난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십자가 지시고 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완벽한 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떠난 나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셔가지고 어, 예수님이 아니었으면 또 나 하나님 찾는 거 어디서 찾아야 될지 또 헤맸을 거 아니에요. 그죠? <clears throat> 불신자들 지금도 막 답 없다고 외치면서도 이 길 속에 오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 만나는 완벽한 길 되신 예수님을 어, 믿을 수 있는 이 은혜 속에 있게 해주신 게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만큼 해방과 아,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어, 새벽에 이렇게 운전해가 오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언제부터 내가 이렇게 참 평안을 누리게 됐을까 이렇게 쭉 생각하면서 왔는데 아, 진짜 어느 날 내가 주인이라고 늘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 그죠? 어, 내가 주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 속에 내가 있었다는 거를 알게 됐을 때, 그리고 예수님이 진짜 어, 다 끝내시고 나의 주인이라는 걸 이렇게 확인하고 그것이 믿어졌을 때, 아, 내가 진짜 해방을 받았다는 걸 내가 느꼈어요. 그러니까 이 복음 안에서 어, 내가 노력해서가 아니고 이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까 하나님의 믿음을 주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역시 내가 믿으시는 만큼 내 인생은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는 인생으로, 그리고 어, 영적인 권세까지 주셔서, 그래서 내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세워지는 만큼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는 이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나에게 답 주시고 어, 내 인생의 주인 되신 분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음, 그래서 이것을 계속 고백하는 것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신앙 고백이죠. 음. 그래서 신앙 고백하면서 내가 이 안에 있을 때 어, 내가 생명을 얻은 것처럼, 그죠? 내가 육신적인 생명이 있었지만 영적으로 내가 이 속에 있을 때는 영적으로 죽었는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영이 살은 것처럼 이 예수 생명을 전달할 때 우리는 영원한 면류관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 그죠? 그래서 어, 내가 사람을, 이게 결국 전도라고 하셨는데, 내가 살아난 만큼 내 현장에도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 속에서 헤매고 있고 이 속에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어, 이들을, 이들에게 그리스도를 전달하는 이, 그죠? 이 축복, 그것은 영원한 면류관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저도 이렇게 뭐 학교에서 있으면서 뭐 대놓고 이렇게 참 그렇게는 잘 못하는데 예수 믿으라 이렇게 잘 안 되잖아요. 어, 근데 이제 하면서 저는 교회 다닙니다. 저는 성경에 이런 걸 믿습니다. 이렇게 이제 학부모 상담하더라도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더라고요. 해갖고 뭐 딴 말 하는 게 내 거 말하는 거니까 <laughs> 그 사람들 강요하는 게 아니니까. 음. 참 답이 없을 때 애들 때문에 막 고민 많이 하잖아요. 초등학교 일 학년인데 학, 교실에 안 들어가가지고 엄마가 정말 죽을 것 같은 엄마. 어. 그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다른 것도 하지만 결국은 내가 이 일로 인해서 나는 힘을 얻었고 답을 얻었다는 걸 말을 할 수 있어가지고 참 감사했습니다. 이번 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참된 인생의 천국 복음. 음. 그죠? 우리가 산다고 해서 다 참된 인생이라고 할 수가 없잖아요. 진짜 제대로 된 인생을 살려면 각 가져야 되는 것이 천국 복음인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 주신 말씀이 그리스도를 위한 초막, 이것을 만들 때 내 인생 가장 중요한 천국 복음이다. 그리스도를 위한 성막이. 어, 그리스도를 위한 성막, 결국 우리가 지금 우리가 교회잖아요. 교회 중심으로 내가 있을 때 교회에서 어, 내 삶을 어쩌면 그게 드릴 때 나는 이제 천국 보험을 드린 것과 똑같다는 그런 말씀이죠. 어, 그리고 변화산을 통과해야 된다. 이번 주는 말씀, 되게 중요한 말씀을 많이 주셨대요. 음. 어, 이것 통과는 결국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깨닫는 것이다. 어, 나는 무능해서 나는 절대 할 수 없는 불가능 속에 있는데 하나님은 나의 업을 통해서 내 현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이 절대 계획 속에 있다는. 그래서 이 절대 계획을 내가 찾는 만큼, 그죠? 내가 하는 일도 어, 감사하고 내가 하는 일도 행복하고 어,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에게 주신 계획이 뭔지, 어, 저 같은 경우는 내 하는 일을 통해서 계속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내 이 일을 하시, 하게 하나님 하신 것, 내 문을 여신 것, 이 속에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고 현장 살리는 계획이 있다는 거, 이렇게 또 확인하는 거 중요하고요. 그래서 계속 나의 어, 절대 계획을 발견하라고 하셨죠. 그리고 절대 응답을 믿어라. 어, 하나님 나에게 응답해 주신다는, 나를 부르신 이유. 어, 그죠? 나를 부르신 이유는 엄청난 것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지금도 살려두고 계신다. 왜 살려놨겠냐. 그죠? 어, 이유가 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실 게 분명히 있으니까. 그것을 믿는 거죠. 그거 뭐 하나님 하실 게 있는데 그게 뭔가요? 하고 자꾸 내가 옛날엔 참 그게 궁금했거든요. 하나님 말로 하지 마시고 직접 보여주세요. <laughs> 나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렇게 애매하게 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말해주세요. 막 그랬던 어, 기억도 있습니다. 근데 자꾸 기도하다 보니까 아 이거구나 조금씩 알게 되대요. 그것이 나의 씨브이디알피를 아는 만큼. 그죠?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언약 속에 절대 여정을 간다. 절대 여정. 치유하는 사람, 우리 치유를 하는 시스템 있는 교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 진짜 맞는 것 같습니다. 절대 여정을 가는데 하나님이 저를 부르실 때까지, 천국 갈 때까지 나는 내가 말씀으로 내가 치유되고 어, 내 현장의 사람들을 치유하는 자로 이런 절대 여정을 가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갖고 결단을 해라 말씀을 주셨습니다. 어, 그죠? 그래서 어, 계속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제가 인정되는 것은 나는 할 수 없구나. 참 나는 무능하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다. 그런데 하나님 참 주신 거 참 많네. 어, 하나님 주신 게 너무 많아서 감사하고 그 하나님 주신 거를 내가 정말 많이 어, 내가 제대로 누리면서 이것을 전달해야 되겠다. 이런 또, 또 사명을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우리 어, 주신 말씀, 이것이 이제 오늘 토요일이고 내일 또 새로운 말씀 주실 텐데 이 말씀이 우리가 마음에 담는 만큼, 네, 그죠? 우리 삶에서 또 성취되고 여기에 또 증인으로 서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선포 기도하고 합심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습니다. 사탄을 이긴 권세를 주셨습니다. 아멘.